이동진의 역사와 만나는 이야기, 역사 강사 이동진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는 넘버 쓰리에서 넘버 원으로 시간은 거슬러 거슬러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바로 이성계의 아버지 이자춘입니다. 이성계 가문은 동북면 함경도 지역에서 그 지역의 토호로 그리고 원나라 천호로 살아갑니다. 시간이 백 년이 지났기에 강성했던 원나라의 세력은 약화되고 점차 한족, 중국 본토인 한족들이 반란을 일으키고 원나라의 힘은 점점 쇠약해가는 시기에 이르렀습니다. 이때 이자춘은 큰 결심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도박 같은 결심을 하게 되죠. 그는 백 년 동안 이어온 원나라 천호의 자리를 버리고 다시 고려인이 되기로 결심합니다. 그래서 당시 고려 국왕이던 공민왕을 만나게 됩니다. 이때 고려의 왕은 공민왕으로서 오랫동안 원나라의 볼모로 잡혔다가 십 년 만에 돌아와 고려의 왕이 되었는데요. 공민왕은 친원 세력들을 물리치고 원나라에 빼앗겼던 쌍성 총관부 동북면 지방을 회복하고자 합니다. 이때 이자춘은 공민왕을 몰래 알현하고 귀순 요청을 하게 됩니다. 공민왕은 이자춘에게 때를 기다리라 말을 하고 돌려보냅니다. 공민왕 오 년 천삼백오십오 년 공민왕은 친원파 세력을 죽이고 빼앗겼던 쌍성 총관부를 회복하고자 합니다. 이때 유인우라는 장수를 보내고 쌍성 총관부 동북면 지방을 다시 회복하고자 합니다. 이때 이자춘은 고려군에 협력하여 쌍성 총관부를 회복하는데 큰 공을 세웁니다. 감격한 공민왕은 이자춘에게 벼슬을 내리고 개성에 큰 집을 하사합니다. 이성계 집안은 백 년 만에 다시 원나라를 버리고 고려 국적을 얻게 됩니다. 새로운 민증을 얻게 된 것이죠. 몇 년 전 드라마 육룡의 나르샤에서 이자춘의 역을 맡은 배우가 있었습니다. 그는 바로 야동 순재 이순재 씨입니다. 그리고 이성계 역할을 맡은 배우는 천호진입니다. 이 드라마를 잘 보시면 초반부에 고려군이 쌍성 총관부를 탈환할 때, 공격할 때 이성계 집안이 원나라를 배신할 때 이성계가 무척 갈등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성계는 동북면에서 함께 자라왔던 조씨, 학씨 집안의 사람들과 의형제를 맺었기 때문입니다. 아, 이것은 드라마 상에서 나타난 이야기입니다. 실제 실록 이야기는 아니지만 여기서 이성계의 고민을 알 수 있습니다. 이성계는 아버지 이자춘의 결정으로 인해서 동북면 최고의 가문으로 우뚝 솟습니다. 이성계 아버지 이자춘의 탁월한 선택은 이성계가 새로운 왕조를 세울 수 있는 기초를 제공합니다. 시대의 변화에 민감한 이성계 아버지 이자춘은 가문의 새 파트너로 원을 버리고 고려를 택함으로써 오늘날에 말하면 로또에 당첨된 것처럼 엄청난 큰 수확을 얻습니다. 그렇다면 이자춘은 단순히 원나라를 버리고 고려인이 되고 싶어서 원을 배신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또 다른 이유가 있, 을 것 같습니다. 원래 쌍성총관부 제일의 넘버원 집안은 조씨 집안이었습니다. 물론 넘버투는 탁씨 집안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자춘은 넘버원 조씨 집안과 매우 불편한 사이였습니다. 이자춘은 이 불편한 관계를 뛰어넘어 동북면의 최고의 가문이 되기 위하여 도박을 한 것이죠. 그것이 고려의 귀순이었습니다. 어쩌면 이자춘의 강렬한 욕망이 원나라를 배신한 이유가 아닐까요? 오늘의 주제 넘버 쓰리에서 넘버 원으로 지금까지 역사 강사 이동진이었습니다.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